점수 없습니다.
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.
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일루수 박병호.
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빠집니다. 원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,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솔로포 박병호.
오 번 타자 포수 김동수.
타석의 오 번 타자 김동수 선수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삼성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에는 정현욱 선수입니다.
투수 정현욱.
초구 보겠습니다. 오! 못 맞는 볼. 노아웃 일 루 찬스. 초구입니다. 초구를 밀어냈습니다. 일 루수 이 루 거쳐서 앞선 주자 잡히고 일 루까지 병살타.
칠 번 타자.
칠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를 밀어냅니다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구 회 초
구 번 타자 키움
바꾸네요.
키움의 두 번째 투수 조용준 선수입니다.
히어로즈 투수 교체입니다. 투수 조용준.
초구 초구 헛스윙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조용준 선수입니다.
정말 예리한 코스입니다. 아무리 좋은 타자도 저 정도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너무 깊었어요.
툭 갖다 대면서 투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땅볼 타구 센터 쪽에 안타.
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안타를 잘 만들어냈습니다.
일 사 주자 일 루.
이 번 타자 우익수 박한이.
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받아쳤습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삼 번 타자 좌익수 양준혁.
득점권 상황에서 양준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
초구를 노려봤는데 예상하지 않는 구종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어설픈 스윙이 됐어요.
주자는 일, 이 루 상황. 이 구는 볼, 원 앤 원.
지금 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삼 구째. 삼 구 헛스윙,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좋은 투구입니다.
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다섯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풀카운트로 갑니다.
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.
좌중간 쪽 갑니다. 좌익수 뒤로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스리런 홈런 양준혁.
사 번 타자 일루수 러프.
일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러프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파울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일루수 잡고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강기웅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강기웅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파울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바깥쪽으로 멀리 하나 뺐습니다. 원 앤 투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오늘 타격감이 좋은데 저 정도 공에 웬만하면 안 끌려나가죠. 너무 멀어요.
우측의 파울. 밀어냅니다. 오른쪽. 일루수가 잡아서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.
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
팔 번 타자 지명 타자 서건창.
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.
좀 더 공격적으로 타격을 해야 되는데 초구를 그냥 흘려보내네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유격수가 잘 잡았습니다.
구 번 타자 좌익수 클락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구 번 타자 클락 선수입니다. 속지 않습니다. 원볼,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투볼,
지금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파울이 됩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들어옵니다. 삼진!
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타석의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
잘 맞은 타구인데 땅볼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타석의 이정후 선수입니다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는 이제 오승환 선수입니다.
투수 오승환.
투아웃 주자 일 루.
마무리 투수가 올라오면 투구 열 개 안에 경기를 끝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본인의 진가도 상대에게 위압감도 경기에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.
들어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왼쪽 갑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